날 찍는겨?
응. 갑자기 영흥도를 왔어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원래는 친구를 골려주러 왔지만
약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너무
5분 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후 도착 예정입니다.
철병을 쳐서
있습니다.
친구를 못 골려주고 그냥 산책이나 하다가 가야겠어요. 기름이 존나 아깝죠.
누구한테 존댓말 하는 거야?
나한테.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한테. <laughs> 이런 건 쓰지 마.
집 앞에 카페에 가려다가 갑자기 영흥도를 왔어요.
벌칙하자.
갈매기가 비둘기처럼. 안녕? 영흥도에 와서 리니지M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자연 친화적이죠?
자연 친화적이다.
아주 재밌죠?
지금 1.2까지 1.2까지 떨어졌네.
이게 바로 원정 리니지? <laughs>
이게 바로 원정리니지.
1.8 그치?
원정 리니지.
안 보고 있을게. 우리 안 보고 있을게.
뭔데? 뭐가 나와야 좋은 건데?
누르고 동영상 찍으면서 눌러봐.
강화 성공하면 아이템이 있을 거고 강화 실패하면 부셔져.
네.
아 진짜 5만 아까.
5만 원이나 날린 거야?
아 동윤이 진짜.
네가 눌러놓고. <laughs>
5만 원이나 날린 거야?
야, 눈 그걸 날리냐? 아이 그래.
진짜로? 진짜 5만 원 날린 거야?
근데 1번 거 보니까 그게 딱 누르는 순간 컬렉이 바로 뜨더라.
응? 카라멜 라떼.
그 뭐냐 변신도 그
<laughs>
뽑는 순간
얘 그냥 하는 순간 그냥 빨간불이 들어와 있어 컬렉에.
어떤 거 누르면 돼요?
30.
30? 아.
30 뽑기.
야! 뭐야?
한 번 더. 그리고 이거는 좀 그게 이미지가 있어. 마지막에 당겨주세요 하는 것까지 당겨줘야 돼.
갑자기 왜 다들 뽑기 막 이런 거 운이 걸려가지고.
요즘 일곱개의 대죄가 되게 핫해갖고
오. 근데 시즌 3가 안 나와요. 저 기다리는 중인데. 이게 인게임이라니.
여기서 당겨. 저거를 이겨야지 SSR이, 오? 이러면 SSR이 나온 거.
어, 진짜요?
오졌어. 오졌어. 나왔어. 무지개 떴어.
역시 금손.
인정. 요번, 이게
윈성을 한 번도 교체를 안 하면 쟤네가 못 먹잖아.
아, 얘가 SSR.
SSR.
얘 죽었잖아.
빨리 끝나. 윈성은 입구가 하나니까 못 먹지.
해보라고. 스킵 누르면 돼.
윈성 맞고 바로 캔성 가는 거지.
됐어. 오, 하나 뽑아줬어.
<laughs>
짱. <laughs>
벌써 어둑어둑해졌어.
영수증이 필요하신 경우 키패드의 확인 버튼을
1,500원.
32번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.
딱 봐도 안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야, 딱 봐도 안 되는데? 아, 심각하다, 번호.
깡인가요?
윤희야, 집사. <laughs>
그렇게 10,000원짜리 쓰레기가 되었습니다. 근데 이거 되게 파전이 초록 색깔이야.
파전? 파전? 어. 어. 맛있어.
아 있어?
칼국수야.
먹어볼까요?
튀기.
우왕, 우왕, 크기
네, 감사합니다.
엄청 많아.
너 줘?
응.
넌 이거 먹어.
아, 왜?
장비 빨리 먹어. 넌 이거 먹어. 파전 안 먹었잖아.
아, 나 파전 많이 먹었어.
아, 안 돼.
맛있어 보이네요.
너 왜 아무것도 안 먹고 있니? 멍청한 새끼야.
<laughs>
국물도 떠서.
어, 아니에요. 국물 뜨면, 아니야, 뜨거워서 못 먹어.
불어.
오, 어, 거의 다 먹었어.
나 하나 케어 못하는데 뭐 자꾸 키우고. 아니야, 아직 먹지도 못했어. 조개는 있는 그대로인데?
얘 담배 묻었는데?
아, 그러게.
국물은 상관없잖아.
오빠의 이미지에 안 좋을 것 같아.
음식 어딨어?
아는 사람도 없는데.
이게 근데 뽑히면 인형 뽑기 장사들 다 망하는 거 아니야?
들긴 들어. 가운데로 들어가야 돼. 여기 그래 올라와서 그래.
그리고 오, 야,
그치.
오,
진짜 없는 거 아니야?
이거 뭐야?
어, 아, 어, 아.
끌고 와. 끌고 와. 여기 탑 쌓았고 이제 더 끌어야 돼.
여기 안에 시래기 있어.
<laughs> 개새끼야.
<laughs>
여기 안에 시래기 있어.
이렇게 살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거 아니야?
아, 못 들어갔다. 힘. 아,
아,
야, 차를 존나 무겁나 보다, 야.
3개 들어가 있어.
<laughs> 세게 들어있어?
봐봐. 하나씩 3개 들어가 있어.
어디 차를,
여기 질개 3개.
어디.
여기도 보면 질개 3개 들어가 있잖아.
와, 오지네.
질개 3개 들어가 있어.
엄청 무거운 게 들었네.
잠깐만.
근데 저 밑으로 가죠?
여기다.
힘내!
여기니! 야, 제대로 들어갔다, 이건. 진짜. 못 끌 수가 없다. 야, 아, 저쪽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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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우!
오!
얘가 걸렸어, 얘가.
아, 여기가 지금 부셔져갖고. 걸려. 왔어, 왔어, 이거. 굴리면 돼.
야, 나 봐봐.
오! 오!
야, 야.
<laughs> 저거 뭐.
야, 이거 어떡해?
전화해, 전화해. 야, 뽑았는데, 씨, 멈췄다고.
우와, 뭐예요?
헐크.
어디 봐. 안 보여. 어떻게 찍어야 돼? 어.
야, 야, 됐다, 됐다. 아우! 아, 다 됐었는데, 아.
얼마나 하냐, 이 새끼. 잘 뽑힌다니까, 이거.
오.
되게 뭔가 귀요미야 얘는.
될 것 같다.
곰돌인데?
됐다 이거. 그치.
오!
됐다.
오!
이것 봐, 여기서 아까 또 나도 이랬어.
아.
여기서 멈춘다고?
나도 여기서 멈췄어.
<laughs> 너?
걸려 자꾸.
너도 탑이 있잖아.
그러니까.
아,
오! 우와!
아직 살았어, 아직
와, 진짜 이걸 어떻게 엄청 무거워. 이 지우개가 엄청 무거워.
지우개 가져가서 써라.
이 아저씨 드려. 이게 내 건데.
<laughs>
지우개 맞아?
지우개, 지우개.
지우개. 봐봐. 와, 이만한 지우개가.
자기가 이렇게 빼줘.
하나 줘봐봐.
손 조심해.
엄청 무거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지우개는 Made in China.
얘는 뭐지?
우리
아.
<laughs> 곰돌이가 되는 조립인가봐요.
장난하나.
헐크. 헐크 귀여워. <laughs>
야, 이거, 야, 살인무기 아니냐, 이거?
벽돌.
야, 이거 지우개 맞아 근데 이거 촬영 아니야, 촬영 아니야?
지우개 아니야?
찰흙이라고 하기에는 너무, 지우개야, 지우개.
야, 근데 사람들이 다 가져갔다. 아, 여기 버렸구나.
와, 사람들이 이걸 다 뽑아가지고 박스만
이 박스까지 있어야 되는데 원래.
웃어? 장규?
버리고 갔나봐요.
좋다.
오!
우와!
우와! 한 방이죠?
한 방이쥬?
사장님 죄송해요. <laughs>